안녕하십니까. 강화도 대한부동산 김익준 공인중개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오랜만에 소개해드린 매물은 불은면 삼성리에 위치합니다. 맨 앞집이에요. 맨 앞집이고 조망도 제일 좋고 주차 한 대 가능하고 상수도 난방은 도시가스로 지금 사용하는 신축주택이에요. 현재 준공 신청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외관에서 보기에는 2층 구조인 것 같은데 층고가 높은 주택입니다. 그러니까 단층이면서 저 건물 면적은 38평 구조고요. 그 경계 쪽에는 깔끔하게 펜스 마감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상수도, 그 다음에 과실수가 복숭아, 앵두, 감, 대추 등 몇 그루 식재되어 있는 상태고, 요 앞에 보이는 건 이제 불멍할 수 있는 조그만 겁니다. 불멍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외부에 수도전 하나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 오늘 주택의 구조가 이제 경량 철골조에 이제 조적으로 마감을 친 이중 단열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주택의 장점이 뭐냐? 도시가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도시가스 되어 있으니까 난방은 별도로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내부 둘러봤는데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경계 쪽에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추후에 이게 준공이 나면 여기 나무 심어 놨잖아요. 요거는 없애셔도 됩니다. 현재 그 준공의 조경 때문에 식재를 하신 상태고, 바로 옆에는 이제 주택 뒤편이죠. 이제 보일러실. 참고로 이게 바로 우측에 있는 게 이제 보조주방인데, 이따 들어가서 보면 보조주방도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주택 외관 뭐 손볼 것 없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뭐 포도나무, 소나무, 그다음에 주목부터 해가지고 조경 아주 깔끔하고요. 데크는 약 한 6, 7평 정도 될 정도로 데크는 아주 깔끔합니다. 저 앞에 보신 주차 라인 쪽으로 나중에 주차하시면 되고, 그래서 전체가 124평, 그 다음에 건물 아까 단층 38평이라 아주 널널합니다. 이게 현관이거든요. 현관도 넓어요. 신발장 4칸으로 잘 되어 있고요. 이제 들어오면 이제 바로 거실이 보이는데, 거실이 운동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박공구조에 층고가 아주 높잖아요. 층고가 아주 높고 거실이 넓고 시원한 구조예요.
바로 우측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 주방이잖아요. 디귿자 주방. 화이트톤 원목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냉장고 2대 정도 들어갈 만한 공간이 있고, 아까 외부에서 보셨던 보조 주방입니다. 인덕션 설치되어 있잖아요. 참고로 좌쪽에 세탁기, 그 다음에 이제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보조 주방도, 보조 주방 플러스 창고 아주 넓어요. 도시가스 사용하고요. 근데 빌트인 보시면 식기세척기 있잖아요. 식기세척기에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상수도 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주부님들 자체 공간이기 때문에 동선 자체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바로 우측에 보시면 이제 거실, 화장실이에요. 거실 욕실인데 샤워부스랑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서 깔끔하게, 그리고 커요. 그리고 옆에 방에도 이제 작은 방, 이중 단열 잘 되어 있고요. 이번 비에 누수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각 방마다 이제 온도 조절기가 하나씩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나중에 서재 아니면은 아이 공부방 이런 형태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방이 하나 있어요. 구조는 아주 좋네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외부 거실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뭐 청소기라든가 여러 가지 비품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중문을 설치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주택 내부는 시원스러운 단층 구조예요. 여기 보시면 거실 주방 사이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들어오시면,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좌측 오늘 주택 안방입니다. 안방 구조가 아주 시원해요. 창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 안방이랑 거실하고 주방 사이 시스템이 되어 있고, 바로 문 뒤편에는 드레스룸 그리고 안방 욕실, 부부 욕실까지 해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층고 높은 단층 38평 주택 아주 괜찮고요. 주택은 아주 이번 큰 장맛비에도 하자 없이 누수 흔적 없이 아주 깔끔하네요. 전체가 오늘 아까 소개해드렸듯이 대지 112평, 도로 지분 12평, 112평에 도로 12평이니까 총 124평에 건물은 38평이고요. 난방, 도시가스, 취사 도시가스, 보조주방은 인덕션 사용하는 불은면 삼생이 주택, 준공 후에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정남향이니까 해도 떠서 질 때까지 들어오는 구조고요. 버스 정류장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해서 부모님 주택으로도 아주 나쁘지 않은 불은면 삼성리 주택. 주인분이 매매가 4억 2천을 말씀하시고요. 그 가격 조정 이런 거는 추후 주인분과 협의가 돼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주택 아주 좋은데요. 지금 밖에 날씨에 비해서 안에 날씨는 아주 고가 높아서 그런가 아주 괜찮습니다. 그러면 오늘 불은면 주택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매물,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